지금 친구 픽업하러 가는데 머리는 또 이러네. 평소보다 한 10분 더 걸려가지고 일단 먼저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찍었을 때 분명히 35분 이 정도 나왔었는데 지금 보니까 45분 이렇게 나와가지고 일단 미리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 아유, 어깨 찍혔다. 저쪽에 친구 있는 것 같습니다. 가자. 네, 태워줄게.
유튜버야, 뭐야?
아, 유튜버는 아니고 <laughs> 태워줄게. 아니, 몇 시간 걸렸어? <laughs> 몇 시간 걸렸어? 10시간이나 걸려? 와, 처음이가 시드니.
우리 여기 남반구 자체가 아예 처음이고.
엄청 더워졌다며 지금 갑자기. 고생했다. 아, 여기 15분까지만 무료더라고 보니까 그 이후에 바로 만 얼마로 올라.
아, 그래?
여기 물가가 뭐가? 외국이니까.
우와.
야, 본다이 비치 왔습니다.
어. <laughs>
이렇게 해야 돼.
누가 혼잣말 하냐고 했는데 자기 안 한다 그랬거든.
아, 근데 그 이후로 했잖아.
근데 계속 혼잣말 하고 이러.
어. 아, 근데 괜찮은 거. 나 이거 본 거 같아. 아재 여행에서 본 거 같아, 지금.
일요일 아침인데 사람이 진짜 많다. 수영장 저기다.
아, 저기가 그 아이스버그구나.
아, 저기서 다 쳐다보고 있네, 수영하는 거를.
어, 그니까,
아, 근데 안 들어간
저기 봐봐, 저기 찍어봐봐.
저거, 그니까.
<laughs> 진짜 재앙인데 헬기 떠다니고.
어.
야, 근데 사람들 진짜 부지런하다.
그러니까 이렇게 아침부터.
우리 일찍 나왔다고 생각했는데.
우와.
<laughs> 일로 오니까 또 해운대 느낌이네.
<laughs>
동백섬에서 보는 해운대 느낌 아니야?
우와, 저 파도 말려 들어가는 거 진짜 멋있는데? 어.
우와, 무서운데?
은행 냄새. 그니까.
막 골든 리트리버 중에 그 사람 알아? 진주 유튜버?
아, 강아지 하는 사람 있어?
이름 뭐더라? 진주 사람인데 뭉치.
그래? 모르겠다.
걔 수영 겁나 하던데, 골든. <laughs> 물 보이면 수영하러 들어가가지고 주인이 되게 힘들어 하던데.
그래? <laughs> 아, 보면 환장해가지고 뛰어드는 그런 스타일. 행복이는 조금 가능성이 보이는데.
뭐 찍어줄까? 여기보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여기 더 나아?
그러니까 저쪽 사람들 찍길래 대철이 믿고 찍지.
나 안 믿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래.
지금 찍다 보니까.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날씨가 흐린가?
앞머리 난리 난 것 같은데 근데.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Fish and chips.
그러니까. 아, 아, 그래. <laughs> 그러니까 우리 어차피 그 스티커 붙여주기로 했는데.
어차피 아무도 안 봐. 아무도 안 봐.
<laughs>
영주만 안 나온 거야.
아, 우리 둘만 나오는 거야? <laughs>
반 자를게 이건 그냥. 괜찮지?
어, 좋아.
나 이거 완전 좋아하는데.
응.
먹어볼까? 또 돌아오는데 생각보다?
먹어보자. 뜨겁다.
뜨거워.
조심해서 먹어야겠다.
들어줄게.
여기 페더데일 동물원에 왔습니다. <laughs> 여기 코알라랑 쿼카랑 캥거루랑 다 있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작습니다, 크기가.
큰데 엄청 아니야?
아니야, 작은 것 같아.
동물 너무 많.
어, 엄청 많네?
<laughs> 지금 나 이 모습을 담아놔야겠어.
왜 우리 그거 먹이 주려면 안에 물어보고 올게.
어. 응.
여보 이거 좀 들고 있어볼래?
방금 동물 먹이를 줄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막 적혀 있던데 들어오자마자 Did you know? 막 이렇게 되어 있던데. 한 커플씩 하자 그러면. 커플당 하나씩.
아, 근데 여기 진짜 와서 사는 사람도 있네, 티켓을.
44달러. 이거 얼마에 샀지?
우리 17,000원.
17,000. 와, 이거 진짜 반값. 그러니까.
걔 엄마인가 보다.
어, 애기 있는 것 같아. 이미 많이 먹어가지고 관심이 없네, 애들이. 진짜. 진짜 관심이 없다.
우리 와서 밥 좀 먹으렴.
와, 와,
왜 나왔을까?
와, 귀여워.
우와, 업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오, 쏙 들어갔어.
와.
어.
저기 들어서 얼굴만 내밀고 있나?
응.
다리랑 꼬리.
응.
<laughs>
어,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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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왔어.
응. 오, 뭐야? 왜 안 와줘?
귀찮다, 지금. <laughs> 지금 이미 다 뿌려가지고 먹을 만큼 먹었나 봐.
어. 그니까.
다음 장소에 가서 주자.
얘 좀 귀엽다.
갈매기 같다, 얘네. <laughs> 오이씨, 너무 크다.
안녕. 조나단이야?
부리 봐, 쟤.
응. 어. 얘 사람 머리 씹어 먹잖아.
We bite라고 돼 있어. 문대.
근데 그게 되게 재밌던데? 영광 아니야? 머리 물려?
아, 진짜 싫게 생겼어. 너무 무섭게 생겨가지고.
어?
무섭게 생겼어, 얘가.
어?
지나갈까?
어여.
오, 좀 전까지 움직였는데 잤어.
아, 그래?
쿼카랑 같이 사진 찍을래? 쿼카인 거 같지 않아? 쿼카랑 셀카.
귀엽다. 안 나온다.
안 나와? 내가 찍어줄게. 쿼카 있어. 어.
아, 근데 자고 있어, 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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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쩔어.
어지러.
쩔어, 쩔어.
내려가서 봐야 될 것 같아.
그래? 와, 근데 이것도 미쳤는데?
와, 예쁘다.
응.
나 살면서 이런 거 처음 봐.
우와.
아씨, 무서워. <laughs> 와, 씨.
진짜 멋있다.
나 너무 무섭다.
진짜?
아씨, 너무 무섭다.
아니 이게 바로 떨어져도 살 수 있는 곳이야.
아니, 아니야, 말하지 마. 말하지 마, 그렇게. <laughs> 무서워, 너무.
살 수 있는 곳이라니까? 그래?
세자매 봉이 많이 보여.
아니, 이렇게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가 좋은 건지 모르겠어.
그래, 나중에 한번 골라볼게.
아니야, 둘이 붙어야 돼. 붙어야 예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늘은 포트 스테판이라고 바다랑 사막이 만나는 곳에 가기로 했는데 일찍 가야 돼가지고 일찍 일어났습니다. 빨리 씻어야 되는데 피곤해 죽겠네요. 챙겨봅시다. Can I go down with my car?
Yeah, that's fine. Yeah, so you're at the parking lot. You can go down into that lower car park. That's
Okay, thank you.
문 잠가요.
There is just one spot.
Outside?
Yeah, stay.
Okay. 걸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왜냐면 저기 모래에 끼면 세차비 그때 든다 해가지고.
응.
일로 가자.
트랑 갔는데 이거 흰 옷이 예쁘다고 나 블로그에 나와 있는 거야. 근데 한국인들만 모든 한국인들 다 하얀색 <laughs> 다 흰 원피스를.
가자. 찍고 있어? 사람들 없어서 좋다.
진짜 아무도 없다.
일로 와. 어떻게 이런 지형이 만들어지지? 이과 설명해주면 안 돼?
다른 기후가 만나나? 경계처럼.
지구과학 시간에 너네가 배우지 않았을까? <laughs>
사막이랑 바다 둘이 만나는 사막 형성되고 있다 바다랑 만난 거 아닐까?
만나는 지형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아니야, 지리 수업에는 <laughs> 뭐 대전이 어디 있고 이런 거만 나오지. <laughs> 캉, K-A-N-G.
Kang? Yeah.
Yeah.
Perfect. You guys to fill out your waiver forms. I need everyone to scan the QR code here, and I'll need everyone to fill out a form for me, please.
Yes.
Perfect. Thank you very much, guys.
Thank you.
You can come around this way and we can go straight up now.
오케이. 오케이. 와.
How you going, mate?
Hi.
Where you from?
이거 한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South Korea.
Ah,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아, 웃겨. 바로.
You guys want to hop on?
Yeah.
허, 허. 너무 좋다.
와, 너무 좋은데? 이거 완전 전.
우리 셀카 찍을까?
내가 여기 있어.
머리가 너무 쑤시방맹인데?
아이스크림 안에 들어온 것 같아.
아이스크림.
바닐라 아이스크림.
바닐라 아이스크림. 샌드보드 타러 왔습니다. 가자.
가보자. 헉헉거리면서 올라가고 있겠지? <laughs>
<laughs> 아, 여기 살짝씩 물이 있네. 비가 와서 그런가?
좋다. 시원한데?
아, 물이 있나 봐.
비 와서 그런가 봐, 어제.
비 와서 그런가 보다.
어. 시원해, 오히려. 와, 진짜 멋있다.
저 사람들 한국인인가? 하얀 옷 입고 있네. <laughs>
<laughs>
손 뻗어봐. 이렇게. 대철이처럼.
원래 기본 자세 이거잖아. 알지? 양손으로.
앉아.
가보자.
위험해, 영아.
잠시만, 내가 이거 고프로 찍어줄게. 준비. 시작. 무서워? 어?
오, 재밌다.
재밌어?
재밌어.
종이, 종이, 종이. <laughs> 종이.
와, 와,
너무 빠른데? 오,
대철이 엄청 오래 가.
와, 재밌다.
오, 그러네. 오,
와, 대철이 잘 타네, 대철이가.
궁뎅이 힘이 좋은가 봐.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근데 좀 무서운데? 나 저기 끝에 가서 탈래.
거의 군인이야.
<laughs> 유격 훈련하는 거.
강철부대 아니야?
<laughs> 아, 웃겨, 씨. 여보, 안 힘들어?
힘들어.
아.
그러니까 아니 속도가 안 나.
타볼게.
죽을 것 같아.
우리 갔다 올게. 이거 폰도 들어줘.
저 사람들인데 조심해.
응, 폰 들고.
근데 무서운데? 여기도?
그래. 더워. 어머, 잘 탄다. 어머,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근데 그렇게 안 무서운가 봐. 나 해볼게.
그래? 어, 나도.
손으로 잡으면 안 빨라.
그러니까 같이 타자.
아, 나 무서운데?
같이 타자.
너희 같이 저기서 타.
아, 여기가 제일 안 무서울 것 같아, 여기.
나 너희 찍어주고 그 다음에 내려갈게.
어떻게 타, 여보?
발 앉아봐. 아니, 발 뒤꿈치 대. 아니, 아니.
여기, 여기.
그렇게. 밀어, 손으로 밀어.
아,
괜찮아, 괜찮아. 손으로 잡으면서 가.
영지야. <laughs> 가봐.
네 핸드폰 주머니에 빠지겠는데, 영주?
어? 안 무서워? <laughs> 아, 빠르다. 영주 너무 빠른데?
손으로 저렇게 잡으면서 가면 괜찮아. <laughs> 여보, 내려가. 찍어줄게.
아, 무서워.
<laughs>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손으로 잡으면서 가면 돼. 여보.
무서워.
손으로 잡으면서 가면 돼. 괜찮아. 여보, 그럼 더 위험해.
그래?
손으로 해. 손으로, 손으로.
아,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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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아, 못하겠어.
괜찮아, 발 올려. 그게 더 위험해, 여보.
아, 나 올려줘, 나. 나 잘못한 게 올려줘, 나 눈물 나. 아, 잠깐만. 나 눈물 난다, 어떡하지?
아니, 팔꿈치를 하지 말고, 그럼 다쳐. <laughs> 웃어서 울었어. <laughs> 귀여워.
무서워.
어떡해. <laughs> 털어줄까? <laughs> 괜찮아.
타볼까?
안 다쳐. 이렇게, 그렇게 하면 더 다쳐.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하고. 내가 같이 해줄까?
아씨, 해볼까?
여기 발 밟아.
너무 미끄러지던데?
괜찮아, 괜찮아. 원래 미끄러지는 거야, 이게.
그래?
손으로 잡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뒤로, 뒤로, 손 뒤로.
무서워.
<laughs> 한 번 하면 괜찮아.
팔 그냥 이렇게 가면 안 돼?
<laughs> 이렇게. <laughs> 귀여워.
아, 나 무서워.
아, 됐다, 다 내려왔다.
아, 힘들어. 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 괜찮아. 이렇게 발 올리고 와봐. 이렇게.
어?
이렇게. 오! <laughs>
부끄럽네. 아, 이거 <laughs> 좀 부끄럽네. 뭔가 티나?
많이 나.
그래?
우리 눈물 자국 완전 생겼어.
그래?
<laughs>
나 울었어.
무서워서 위에서 울었어. 멋있다, 여기 봐봐.
와.
우리 같이 셀카 한번 찍을까, 여기서?
어.
너무 재밌는데 와이프가 타다가 울었어요. 무서워가지고. 가볼까요?
네.
오, 오, 안 돼! 안 돼! 아! <laughs>
아, 빨라진다.
아!
아니네.
아!
어.
아! 괜찮아, 잘 오고 있어. 여보, 발을 들어야 돼. <laughs> 재밌어?
됐다. 어, 재밌다.
미끄럼틀 같아? <laughs>
아니, 동일이 왜 물이.
저 무슨 새지? 저런 새 있잖아.
그 앵무새?
뭐지? <laughs> 교통사고 났어.
와, 진짜 빠르다.
근데 너무 힘들어.
아, 힘들어. 어지러워. 아, 아.
약간 서퍼처럼 이렇게 들고 찍을까 우리 다?
그래.
사진 찍는 척. <laughs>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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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맞아. 모두가 눈 떠 있는 타임만 있으면 될 것 같아.
어.
끝에 손 뻗을까?
어.
하나, 둘, 셋.
응.
하나, 저기 봐야지.
어?
<laughs> 저기 봐야지, 저기.
어.
하나, 둘, 셋.
예! 한 번 더?
더 뛰어야겠다.
하나, 둘, 셋.
예!
한 번 더, 한 번 더, 마지막.
하나, 둘, 셋.
아! 어, 됐나?
봐봐, 일단
우와!
이 뭔가 풍경이 비현실적이다.
어. 와, 근데 사진 안 당겨. 어, 안 당긴다, 진짜.
진짜 멋있는 건 사진에 안 담기더라고.
와, 너무 예쁘다.
와, 저기 sandboard 타는 데고, 이렇게 원래 쭉 걸어올 수가 있는데 뭐 사람들이 많이 안 걸어오는 것 같네요. 됐다.
둘, 시작.
뭐 하는 거야 그게?
모래 휘날리고 싶은데?
여보, 여기서 해.
어디?
여기, 여기.
시작.
<laughs> 귀여워. 여기서 해, 여기.
여기다?
거기.
여기?
어. <laughs> 여보, 잠시만. 와. 근데 사진에 안 담겨, 여보. 근데 진짜 작게 나오긴 한다. 여보.
응? 와, 와인이다! 오랜만에 술 마신다.
<laughs> 여기 1시간 반 차 달려와서 와이너리 왔습니다. 나도 와인 먹고 싶다.
이 길이 너무 예쁜데? 여보 못 먹지롱.
지금은 tasting 안 되고 살 수만 있대. 근데 맛은 보게 해주는 것 같아. 한번
아, 근데 이거 완전 마셔볼래? 이거 너무 달아.
먹어봐. 좀 먹어봐.
아, 조금만 한 모금씩 마셔봐. 어.
여기 cash only네. 근데
캐시하자. 가져왔지?
가져올게 나.
어.
이거 좀 들고 있어볼래?
응.
아, 너무 많이 마신 거 아니야?
둘이 그러고 가까이 서 있어 볼래?
나도 술 안 마시고 있는데. 나도 마시고 싶다.
참아. 가서 마셔. 와, 너무 예쁘다.
약간 여기 화장실이 나 예전에 딸기 농장 갔을 때 그런 <laughs> 컨테이너 박스 같은 느낌이야.
응. 응. 그런 느낌이야?
근데 거기보다 훨씬 깨끗하긴 한데.
음. 음.
Wine Dogs? 아, 쟤다.
어, 같은 도구. 헉, 그러네.
이게 뭐 호주 전체에 있는 Wine Dogs를 찍은 책인가 봐.
응.
되게 웃기다.
똑같은 게 잠시만 이거 좀 이렇게 찍어보자. 귀엽다.
진짜 되게 웃기다. 맞지?
응.
이게 Wine Dogs 책인데 저기 강아지 여기 있어.
우와.